공중볼에 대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시 윤종규 살짝 로빙. 첫 터치 조용우, 조용우의 크로스, 바로 슛!
오!
골! 지동원! 서울 복귀, K리그 복귀에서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. 지동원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서울입니다.
네, 서울의 오른쪽에서 윤종규가 빠져들어간 조용우 선수도 원터치 이후에 낮은 크로스를 문전 가까운 곳에 보냈는데 지동원 선수가 잘라 들어가면서 K리그에서 다시 한번 복귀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만 10년 만에 골을 만들어냅니다. 2011년 전남에서 있다가 유로 무대 간 이후에 2021년 돌아와서 지동원 선수가 드디어 골을 선보입니다.
네, 박진섭 감독이 그렇게 기다리던 지동원 선수의 오늘 첫 선발이었는데, 자, 여기서 퍼스트터치 이후에 뒤쪽에서 앞쪽으로 끊어내면서 방향만 살짝 돌려놓다 보니까, 네, 지금은 이한도 선수 앞에 잘라 들어가면서 방향을 정말 절묘하게 방향을 바꿔놨습니다.
네. 아, 절묘하게 돌려놨네요. 네. 뒤쪽에서 오른발이 쭉 빠져나오면서 방향을 살짝 바꾸면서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지동원 선수고요.
네, 결국 이제 골 감각이죠. 지금 이진혁 골키퍼도 준비하고 있긴 했지만 워낙 빠른 순간에 빠르게 돌려놓다 보니까 미처 대처가 되지 못하면서.
네.